농가맛집 석화촌 팜파티.
석화촌 팜파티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농가맛집 석화촌 팜파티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먼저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팜파티는 올해 다섯 번째로 농가맛집 석화촌을 기억하시고 찾아주시는 분들을 모시고 감사의 자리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팜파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도 처음 들어보시는 분을 위해서 간단한 설명을 드릴게요. 팜파티는 농촌 체험과 직접 생산한 농산물과 음식들을 맛보고 즐기는 파티 문화를 결합한 새로운 농촌 마케팅 문화로, 팜파티를 통해 소비자는 농산물이 생산되는 과정을 경험하거나 다양한 공연과 놀이, 문화 등을 체험할 수 있는 행사를 말합니다. 오늘 공사간 다방하심에도 불구하시고 어, 본 팜파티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김동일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박금순 보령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소열 충청남도 문화체육부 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한태 충청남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영우 충청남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문석주 보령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박상모 보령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시우 전 보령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보령시 농업기술센터 이왕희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포면 김일세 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백승일 산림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일일이 소개해드리고 싶으나 시간 관계상 생략함을 넓은 아량으로 이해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깜빡했네요. <laughs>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오래전 또는 며칠 밤낮으로 수고해 주신 석화촌 우리 그 봉사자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laughs> 굉장히 쑥스러, 쑥스러우신가 봅니다. 어, 이외에도 지금 안에도 많이 계신데요. 어, 쑥스러워서 못 나오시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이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석화촌 신전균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석화촌 대표 신전균입니다. 아, 아프리카 열병과 태풍 피해로 어려움이 많으신데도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많이 석화촌 팜파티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평소 농업농촌에 각별한 애정을 가지시고 계신 분들이 바쁜 중에도 참석해 주셔서 시장님을 비롯한 귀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석화촌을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의 감사의 마음을 보답하기 위하여 벌써 오 년째 팜파티를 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즐거움이 더 컸습니다. 저는 이십여 년 동안 전통음식 발전을 위해 연구하고 노력하여 이천구 년 <clears throat> 우송대학교 전국 향토음식 경연대회에 수상을 하였고 각 경연대회에 수상을 많이 했습니다. 그거로 인해서 방송 매체와 잡지에서도 선전이 되었고 해서, 어, 보령에서 향토음식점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농촌진흥청 농가 맛집으로 선정되었고요. 이천십오 년에는 충청남도 로컬푸드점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인증을 받아서 그때는 별 네 개를 받았는데요. 지금 현재 다섯 개를 받고요. 지금까지 지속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연구해서 전통 음식에 건강한 날까지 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에 다녀보셨던 곳, 저희 집은 또 소풍도 왔었대요. 이 층 집 구경하러. 그런 집이 팔십여 년이 지났는데요. 지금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과 같이 음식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음식은 제가 직접 <clears throat> 배추, 쌀, 뭐 된장, 고추장, 고추, 뭐 방풍 이런 걸 모든 작물을 다 재배 거의 팔, 구십 퍼센트 하다시피 해가지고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맛있게 드시고요. 이쪽에는 제가 교육을 많이 받았어요. 도로 센터로 인해서 많이 받은 거에 대해서 제가 또 연구도 하고 개발도 해서 이렇게 전시품을 많이 만들었으니까요. 많이 좀 봐주세요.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맛있게 음식을 드시고요. 이 자리에 모두 오신 분에게 행복하시고 모든 축복과 행복에 함께 하실 감사합니다.